7월 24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난 밤에 보호하사 잠 잘 자게 했으니 고마우신 주의 은총 감사 찬송합니다. 우리 육신 평안함과 생명호흡 주시고 모든 질병 고쳐주니 무한 감사합니다. 주 예수의 밝은 빛이 우리 맘에 비치사 밤중같이 어두운 것을 낮과 같게 하소서. 성령님께 비옵나니 오늘 우리 생활을 맡아 주관하여 주사 온전하게 하소서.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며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신원신의 강건함이 넘쳐나는 복된 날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정과 일터를 방문하여 주시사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들은 다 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로만 가득 채워 주옵소서. 하나님, 연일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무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옵시고 우리 성도들 가운데 영적으로, 육적으로, 정신적으로 아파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무더위에 그들이 더 힘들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친히 방문하여 주시어서 속히 일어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아픈 부위를 주께서 피 묻은 손으로 안찰하여 주시사 어서속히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씩 살펴보시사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가장 선한 방법으로 속히 응답해 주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백운인 권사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귀한 감사 예물을 드렸습니다. 뜨거운 날씨에 식당을 운영하며 참 어렵게 어렵게 땀을 흘리고 있는데 주님께서 무엇보다도 권사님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사업에 축복 허락하여 주옵시고 자녀들에게 형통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시며 특별히 자본님의 건강을 주께서 꼭 지켜 주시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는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25장 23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잠언 25장 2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 강해 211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동양 사람이라면은 남녀노소 누구나 다 아는 고전 삼국지가 있지요. 그런데 이 삼국지는 사실은 상반된 평가의 책입니다. 즉 젊은 날에는 반드시 읽어야 하지만은 나이 들어서는 오히려 읽지 말아야 할 책이다. 그런 상반된 평가를 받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삼국지의 거대한 역사 속에 담겨진 수많은 인생과 처세의 기술들은 세상의 이치를 일깨워주는 좋은 학습서가 될 수 있지만은 세파의 달고 다른 이들의 눈으로 볼 때에는 음모와 권력으로 점철된 추악한 역사일 뿐이라는 것이지요. 삼국지만이 아닙니다. 초한지, 열국지, 손자병법 등 우리가 소위 고전이라고 일컫는 이 전란의 시대를 다룬 작품들 중 거의 대부분은 음모와 중상모략의 역사로 꾸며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신하가 군주를 배신하고 아들이 아비를 배신하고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되기도 합니다.
정정당당하게 싸우는 것보다 현명한 것은 중상모략을 통해서 적을 모함하거나 속임수로 상대를 기만에 빠뜨려서 싸우지 않고 이기는 법을 가리킵니다. 이처럼 춘추 전국시대 이래 중국 고대 역사에서 발전해 온 이 다양한 병가들은 전란의 시대를 살아가는 모략의 산물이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기본적인 생존의 수단이자 처세의 요령이 바로 모략입니다. 흔히 모략이라고 하면은 부정적인 이미지로 그렇게 이해가 되지만은 중국의 역사에서 모략은 엄연히 당대 사회의 정치적 처세술로 평가가 됐습니다. 그래서인지 마수취안이라고 하는 사람은 모략의 즐거움이라고 하는 책까지 냈습니다. 착하게 살자, 정직하게 살자 이런 것도 아니고 모략의 즐거움이라니 참으로 당황스럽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중국 역사상 유일무이한 여황제로 평가받는 측천무후의 관료 중 한 사람인 내준신이라는 사람은 나직경이라고 하는 책을 편찬을 했는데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 상대방을 모략하고 음해해서 수렁에 빠뜨리는 권모술수의 요령을 담고 있습니다. 권모술수에 있어서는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인물이 바로 측천무후인데, 측천무후도 이 책을 보고 이 내준신이라는 사람을 내심 두려워했다고 하는 것을 보면은 이 사악한 모략이 얼마나 세상을 살아가는데 효율적인 기술로 사람들에게 평가를 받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 모두는 이런 중상모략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원래 중상이라고 하는 말은 근거 없는 말로 남을 헐뜯거나 명예나 지위를 손상시킨다, 그런 뜻입니다. 모략은 사실을 왜곡하거나 속임수를 써서 남을 해롭게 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중상모략이라고 하는 것은 터무니없는 말로 헐뜯거나 남을 해치려고 속임수를 써서 일을 꾸며서 남에게 피해를 준다는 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중상모략이라는 이 사자성어가 생긴 데에는 이러한 배경이 있습니다. 공자의 제자로서 효경을 쓴 사람이 증자인데 이 증자의 본래 이름이 증삼입니다. 증삼은 아주 효자로서 유명한 사람인데 증상과 동명이인의 사람이 사람을 죽였습니다. 이 사건이 소문이 나면서 이웃 사람이 실제 증삼의 어머니에게로 달려가서 아드님이 사람을 죽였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는 우리 아들은 사람을 죽일 사람이 아니야. 조금도 동요하지 않고 배를 짜던 손을 멈추지 않고 일을 계속했습니다. 한참 후에 또 한 사람이 달려와서 아드님이 사람을 죽였습니다. 이번에도 어머니는 그 사람 말에 미동도 하지 않고 여전히 배를 짰습니다. 얼마 후에 세 번째 사람이 와서 아드님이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손에 쥐고 있던 도구를 팽개치고 배틀에서 내려와서 도망을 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거짓말과 중상모략을 반복해서 하면은 얼마든지 이것이 통할 수 있고 파급적이고 파괴적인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비단 동양에서만 통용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중상모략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마타도어입니다. 이 마타도어는 스페인어인데 투에서 소를 유인한 뒤에 검과 붉은 천을 들고 나와서 소에게 일격을 가하는 역할을 맡은 투후사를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원래 스페인어로는 마타도르라고 합니다. 마타도르가 무슨 뜻이냐? 죽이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즉 투우장, 여러분들 이제 영화 같은 걸 보면은 소가 딱 등장을 하면은 투우사가 붉은 천, 이걸 카포테라고 하는데 카포테로 소를 막 흥분을 시킨 다음에 소가 쫓아오면은 옆으로 빨리 퇴장을 하죠. 그러면 이번에는 말을 타고 긴 창을 든 투후사가 나타나는데 이 사람을 가리켜 피카도르라고 합니다. 이 피카도르가 창으로 소를 찌르면은 그러면 이제 보조 투후사가 반데리에라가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나타나서 작살을 꽂아 넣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창과 작살에 찍힌 소가 기력이 약해지면서 흥분은 흥분대로 하게 되지 않습니까? 잘 몸을 못 가누고 씩씩거릴 때에 그럴 때 화려한 몸동작을 하면서 등장하는 것이 마타도르라고 하는 마지막 투우사입니다. 이 마타도르는 영화를 보면은 다른 투우사들은 막 도망다니고 그러는데 거의 몸을 움직이지 않고 소 옆에 바싹 붙어서 몇 번 움직이다가 일격에 소의 목덜미에 칼을 꽂아서 넣는 모습을 봅니다. 이 마타도어라고 하는 단어가 이 마타도르에서 이제 생긴 건데 특별히 정치권에서 많이 쓰입니다. 그 얘기는 마치 소에게 최후의 일격을 가하듯이 근거 없는 사실을 조작해서 상대편을 중상모략하거나 그 내부 진영을 교란시켜서 상대방을 넘어뜨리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중상모략, 흑색선전, 이런 음해 풍조는 우리 사회의 뿌리 깊은 고질 가운데 하나이지요. 심지어 이런 중상모략 마타도어로 정권이 바뀌는 예도 흔하게 있지 않습니까? 어느 나라 역사치고 남을 중상모략하는 음해의 사례가 없는 나라가 없습니다만은, 특별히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은 궁정에서부터 서민의 집안 싸움에 이르기까지 너무나도 음해에 얽힌 이 비화가 많습니다. 최근에도 검찰이 밝힌 통계에 의하면은 지난 몇 년 동안 고소사건 가운데 30%는 무혐의로 밝혀졌다는 겁니다. 정식으로 형사소송법에 고소된 이 통계가 30%고 당국에 들어온 이런저런 투고까지 합하면은 허무맹랑한 무고의 비율은 상당히 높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바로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23절을 함께 한음성으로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북풍이 비를 일으킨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니라. 북풍에 비를 일으킨 같이. 어떤 학자는 이 팔레스틴 북부 지역이 건조지대이기 때문에 이게 신빙성이 없다 그렇게 얘기하지만은 본절과 관련되는 공간적인 무대가 이 팔레스틴 지방 북쪽에 위치한 바다에서 생겨난 수증기를 동반하기 때문에 충분히 비를 내릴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놓고는 학자들 간에 상반된 의견이 존중하는데, 중요한 것은 본절에서의 핵심이 뭐냐 하면은 북풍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참소하는 혀, 참소하는 혀, 곧 상대를 모함하는 혀가 분을 일으킨다는 사실이 본문의 핵심입니다. 여기 참소하는 혀로 번역된 원래 의미가 은밀한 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은밀한 혀는 은밀하게 남을 참소하거나 모함하거나 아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혜자는 이러한 은밀한 모함과 아첨의 말이 사람의 얼굴에 분노를 일으킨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분노는 악한 일을 보고 느끼는 정의감에서 나오는 분노입니다. 악인은 남을 모함하거나 아첨하는 말을 듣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악인의 곁에는 간신들이 들끓습니다. 하지만 의인은 모함하거나 아첨하는 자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의인은 참소하는 자를 보면 마음의 분노를 느끼며 그 분노는 얼굴에도 드러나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 이러한 예가 나오지요. 사울왕이 전쟁에서 죽었을 때 한 병사가 다윗 임금에게 와가지고 자신이 사울을 죽였노라고 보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하는 것은, 이렇게 보고하면은 당연히 정적을 죽였으니까 다윗이 상을 줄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자신하면서 보고를 했는데, 다윗은 그 보고를 받고 상을 주는 대신에 그 사람을 죽여서 그의 악행을 갚았습니다.
이와 같이 의인은 모함이나 아첨을 용납하지 않고 의로운 분노심을 느낍니다. 우리 역시 이런 죄에 대해서는 이맛살을 찌푸려야 되고 성난 얼굴을 해서 상대가 무안을 당하도록 해야만 합니다. 중상모략하는 사람들도 와가지고서 얘기를 했는데도 들어주지도 않고 더 이상 말도 하지 않으려고 하면은 그 사람도 더 이상 그런 시도를 멈출 것입니다. 자기 얘기가 상대에게 불쾌감을 던져주는 줄을 알면은 그 사람도 말문을 막을 것이에요. 따라서 지혜로운 처신은 그러한 참소자가 와가지고 허무맹랑한 얘기를 할 적에 같이 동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무시함으로써 그 사람을 침묵시키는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그러한 허무맹랑한 얘기를 할 적에 같이 좋은 게 좋은 것이지 그렇게 웃고 지내는 것이 아니라 불쾌감을 스스로 나타내는 것이 해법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친구한테 악담하는 것을 앞에서 들을 적에 그거를 그냥 넘어갈 것이 아니라 못마땅한 표정을 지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험담에 대해서 이런 혐오감을 드러내야 된다는 겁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용인해 주면은 더 대담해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어떤 형태로든 제재를 받게 되면은 그 자체가 자기가 잘못하고 있는 거구나, 이게 통하지 않는 거구나, 이게 꼬리를 내리게 되는 거지요. 이 참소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이런 성격이 강합니다. 최근 영국 크리스찬 투데이지는 누군가 나에게 대해서 험담하고 허위 사실을 퍼뜨릴 때는 이에 대응하는 몇 가지 그리스도인의 방법을 소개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진실을 주장해라. 그러니까 중상모략은 한마디로 거짓말이잖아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법에 고소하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진실을 확인하고 저 사람이 말하는 것이 사실인지 거짓말인지 진실을 확인하고 그렇게 중상하는 자에게 진실과 사실을 정면으로 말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진실에서 절대 물러나지 말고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주님께 아뢰라는 것이지요. 성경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 사건을 주님 앞에 가져오라는 겁니다. 그분의 도움을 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에게 공의를 베푸시고 바울에게 안전과 특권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탄원을 들어주실 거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오히려 중상하고 모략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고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불쾌감을 주거나 상처를 입힌 사람을 대하는 가장 좋은 성경적인 방법은 그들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당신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당신을 해치려는 사람들을 축복하라고 권면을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 사람은 자기가 하고 있는 비난과 중상이 잘못되었음을 그렇게 알고 스스로 깨닫게 되는 계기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이런 얘기들은 듣기는 쉽지만은 실천하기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누군가에게 중상모략을 당한다, 이게 정말 참기 힘든 일입니다. 근데 우리 주님이 바로 이 중상모략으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분 아닙니까? 그때 우리 주님은 그 중상모략을 당해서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자기를 매단 자들에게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소서, 저들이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일 수는 없습니다. 근데 예수 믿는다는 얘기가 뭡니까? 죽는 순간까지 예수를 모방하고 예수처럼 흉내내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것, 이것이 예수 믿는 것이고 이것이 제자의 삶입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모두 이 작은 예수, 작은 예수가 되기를 힘씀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먼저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중보하실 때에는 여전히 전쟁에 그치지 않고 있는 우크라이나를 비롯해서 전 세계 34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분쟁과 다툼이 어서 속히 종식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포악한 독재자 밑에서 80년 동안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이 나라의 정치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속히 극복되기를 위해서, 아직도 풀리지 않고 있는 의료 분쟁이 속히 종식되기를 위해서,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2025년 이 산지를 내게 해주소서 캐치프레이즈처럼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위해서, 삶과 신앙과 인격의 목표가 달성되는 한 해가 되기를 위해서, 우리 교회의 비전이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교회 학교 여름 행사를 위해서 준비 중인데 이 모든 과정이 순탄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